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이런 손님이 왔군.
함께 춤춰볼까?
바람을 타고 구름.
온 세상을 따뜻하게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얌전한 관객이 돼야지.
바람을 타고
판결을 내리겠다.
아니, 아직이야. 적어도
너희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께 제물을 바치리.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일어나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
반짝이는 순간! 짜잔!
얌전히 있으라고. 애군 타파.
바람을 타고
도망칠 곳은 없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죗값을 치르거라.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함께 춤춰볼까?
이제 실력자!
단죄하노라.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일어나라. 낙엽이 지는 게 아니.
온 세상을 따뜻하게!
아니, 아직이야.
방해하지 마.
마귀.
너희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사막의 왕께 제물을 바치리.
순순히 항복해. 판결을 내리겠다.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왕금의 꿈이.
거기 잠깐 실례. 시작하지. 거기 잠깐 실례.
바람을 타고 구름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일어나라.
무의미한 반항이군. 판결을 내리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거라. 심판의
구름이 숨고 기러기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순간!
얌전히 있으라고. 똑바로 서야 할.
일어나라.
도망칠 곳은 없어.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단죄하노라. 죗값을 치르거라.
단죄하노라.
낙엽이 지는 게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애군
바람을 타고
무의미한 반항이군. 판결을 내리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을 치르.
일어나라. 바람을 타고 구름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순간.
방해하지 마. 똑바로 서야 할 것.
바람을 타고
도망칠 곳은 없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심판의 시간이다. 죗값.
어딜 도망가? 시작하지. 거기 잠깐 실례.
등장!
바람을 타고 구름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방해하지 마. 똑바로 서야 할.
바람을 타고
도망칠 곳은 없어. 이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 단죄하노라. 심판의 시간이다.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온 세상을 따뜻하게
얌전히 있으라고. 애군 타파.
일어나라.
순순히 항복해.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 단죄하노라. 심판의
낙엽이 지는 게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판결을 내리겠다.
시작하지. 주의 조심해. 거기 잠깐 실례.
가자.
시작하지. 어딜 도망가? 기회를 봐서 움직이라고. 네 지혜를 마주해라. 거기 잠깐 실례.